안녕 섭댕이들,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 오늘은 리치 미용시키기로 하기로 해서 강아지 삼총사에 왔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긴 강아지 전용 유치원도 되고 미용도 해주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거 못 보던 게 생겼네요. <laughs>
리치야, 리치야.
여기도 바뀌었네요, 디자인이 다. 놀이방 요금은 1시간 3,000원, 종일관은 25,000원. 왜 리치한테 왜 그래? 리치 어디 갔어? 리치 일로 와. 오늘은 리치를 사자컷을 시켜볼 건데 얘 사자컷 시킬 수 있어요?
원래 좀 다리가 긴 애들한테 좀 어울리거든요, 라이언 컷은. 리치는 좀 짧아. 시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리치가 다리가 짧아가지고 사자컷이 안 어울릴 수도 있다는데.
공주 소리 나니까.
야, 왜 똥꼬 냄새 맡아?
인사. 안녕. 오고.
<laughs> 지지 않아, 리치. 어? 꼼데다. 꼼데야. 꼼데! 꼼데! 너는 왜 안 좋은 추억이.
가르송?
가르송! 가르송, 오늘도 공놀이 해야지.
가르송, 삼촌 알지? 공 갖고 와. 가르송.
진짜 공 갖고 오는 거야?
<laughs>
설마. 응?
너무 들이대.
들이대지 마세요. 리치 앉아. 어허, 얘 말을 안 들어. 꼭 밖에 나오면 말을 안 들어, 이거. 응? 왜 그래? 왜 우리 리치한테 왜 그래? 왜? 어? 안녕, 공주야. 넌 이름이 뭐야? 너 포메야? 너 뭐야? 짝짓기 시도 실패. <laughs> 저 까부는 거 봐. 저 암컷이에요? 수컷인데? 꼼데 잘 있었어? 샤이니 킹님의 강아지입니다.
근데 왜 나한테 와? <laughs>
꼼데님. 그리고 가르송님. 니 공 어디 있냐니까? 공 갖고 와, 공. 옳지. 자, 오늘도 시작된 가르송의 공놀이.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얘는 안 만져주면 막 짖나봐. 리치 일로와. 리치 일로와.
리치 일로와. 리치. 리치야. 리치 일로와.
리치, 리치 일로 와. 리치!
오, <laughs> 까부는 거 봐. 리치는 항상 그랬듯이 싸우는 게 아니라 까부는 거야, 쟤는.
누구야?
얘 너무 귀엽게 생겼어. 얘 이름이 뭐예요?
얘는 뿌꾸.
뿌꾸? 뿌꾸야! 공 갖고 와.
리치 일로 와.
이씨, 저 까부는 거 봐, 저 까부는 거 봐.
이런 아이는 반드시 식구가 필요한 아이.
리치야? 혼자 키우면 안 되는 거구나. 한 마리를 더 키우라는 소리죠?
그럼
<laughs>
좋죠, 좋죠.
푸들이랑도 괜찮네요.
뿌꾸 주인은 어때요?
재벌입니다.
뭐라고요?
재벌입니다.
뿌꾸 재벌이에요?
벤틀리 타고 출근합니다.
벤틀리 리치보다 더 부자네요. 벤틀리 타고 출근한다고 합니다. 잘 노네 둘이. 리치야 친해져. 더 친해져. 더 친해져서 나도 벤틀리 한번 타보자. 리치! <laughs>
세상 모든 강아지가 다 좋아.
얘는 적이 없어요. 리치는 다 좋아해요. 사람도 좋아하고 강아지도 좋아하고.
뭐지? 전투장인가?
네.
두둥! 어. 두둥.
줄까 말까 줄까 말까. 리치는 이제 미용을 하러 들어갔나 봅니다. 이제 저는 여기서 이 유치원생들과 놀아주면 되는 거예요. 알바비 주시나요?
3,000원.
아! 지금 어디 친 거야? 좋아요. 어우 좋아. 지금 리치 미용하고 있습니다. 리치가 털이 너무 많이 자라갖고 어떻게 변신할까? <laughs> 털 진짜 많이 자랐다. 털 찐 거 봐. 전문가의 손길. 저번에는 자고 있었거든요, 꼼데가. 오늘은 안전해? 오늘은 앉아. 질투한다, 질투. 푸들들이 질투가 장난. 이거 봐요, 지금 자기도 안아달라고. 손이 세 개였으면 좋겠네요, 진짜. 하나는 공놀이 해주고, 하나는 만져주고, 또 한 번도 만져주고.
떡볶이 2개.
못 꺼내지로, 못 꺼내지로. 해자. 꼼데?
엄마랑 나갈까?
너무 이쁘게 생겼어. 가르송은 이 공 하나면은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앉아! 앉아! 옳지. 엎드려! 엎드려! 옳지. 벤틀리 씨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벤틀리 씨.
이렇게 공놀이를 계속 하다 보면 리치의 미용이 언젠간 끝나겠지. 얘도 핥는 걸 좋아하네요. 우리 리치랑 똑같네. 그만 핥으면 안 될까? 약간 스피치 닮았는데? 자, 여기 유치원생들 보면은 색깔이 있어요. 가르송은 공을 좋아하고, 얘는 핥는 거 좋아하고, 꼼데는 자는 거 좋아하고, 쟤는 만져주는 거 좋아하고. 저기 손 들고 계신 분은 뭐 좋아하세요?
저 공유요.
공유요?
<laughs> 공유, 도깨비 좋아합니다.
난 그냥 욕이야. 꺼져. 멀리 가, 멀리.
하루야! 하! 우리 리치가 이렇게 얌전한 게 얼마나 좋아. 아, 너 근데 핥는 건 좀 그래. 아! 잘못했어. 왜 이렇게 벌벌 떨어?
원래 떨어요.
추운가?
흥분해서.
너 흥분하면 벌벌 떠니, 리치야? 미용을 하니까 깔끔하다. 진짜 지저분했는데.
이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좀 다듬을 거예요.
네네.
리치가 좀 작잖아요, 이게. 너무 붕 이러면은 지저분하니까 이름답게 있어 보이게 좀.
<laughs> 알겠습니다.
네, 딱 이렇게 또.
자, 지금 리치가 1차 미용이 끝나고 이제 스파를 들어갈 겁니다. 리치 일로와. 오, 몽실몽실해진 거 봐.
근데
살려주세요! 살려주게! 가운 입었어? <laughs> 개가운?
따뜻해. 따뜻해. 엄청 좋은가 보다. 여기 또 얌전하네.
개팔자 상팔자. 사람이나 개나 스파 좋아하는 건 똑같네. 리치야 좋아! Hello 공주님. <laughs> 왜 그러세요?
이상한 사람 있어요.
<laughs> 이 강아지가 서수경 씨의 강아지랍니다. 서수경 씨가 누군지 알아요? 야곱님?
아니요. 세븐.
아까 미용하던 친구인데 미용했나봐요. 여우야? 리치?
뒤에서 보면 뽀메.
뒤에서 보면은 포메라니안이고 앞에서 보면 사자.
Let me take a selfie.
아, 귀여워. 빵댕이 봐. 똥꼬 봐! 똥꼬! 리치 엉덩이 똥꼬! 머리만 엄청 큰 거 같네. <laughs> 똥꼬 냄새 그만 맡고 집에 가자. 계산해주세요.
네, 저 부탁 하나만.
뭐요?
섭둥이들이 와서 자꾸 조섭이 오빠 봤냐면 나한테 섭둥이 오면 드리려고 강아지삼총사 스티커에 사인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섭둥이 오면 섭둥이 사인.
내가 지금 손을 다쳐가지고.
아, 맞다. 그럼 5장 한정. 섭둥이 여러분 오시면 조섭 사인 드릴게요. <laughs>
장사하신다 이분. 장사하신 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따다다단 따다.
여기에 섭둥이 분들이 진짜 찾아와요?
네, 초등학생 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아, 진짜?
엄마한테 우리 아이가 죽어도 여기를 와야 된다 그러면 제가 묻습니다. 어떻게 오셨나요?
<laughs>
이러면 유튜브 먹은 것 같다 그럽니다.
리치 일로 들어와. 옳지. 이 사람들이 동네 구경 나오셨어요. 리치 이제 가요. 저는 이제 갈게요. 오늘 즐거웠어요. 가르송 다음에 놀아줄게. 꼼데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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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선생님 맨날. 안녕히 계세요. 자, 드디어 리치와 집을 도착을 했습니다. 퇴근 시간이라서 한 2시간 정도 걸렸는데 어머, 오줌을 지려버렸네. 오줌을 너무 많이 지려. 좋아서 지리고 오줌 마려워서 지리고. 자, 앞에는 사자 머리처럼 이렇게 풍성하게 냅뒀고 뒤에만 이렇게 몽실몽실하게 잘라놨는데, 포메라니안은 털을 바짝 깎으면은 다시 안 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자컷 하려면은 다리가 길어야 된대요. 얘는 다리가 짧아가지고 해도 안 어울린다고 해서 사자를 따라한 그냥 포메라니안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도 미용을 시켜놓으니까 훨씬 더 귀엽고 깔끔하네요. 몽실몽실! 다음 주 월요일이면 저희가 이사를 하기 때문에 이 집하고 이제 say goodbye. 다음으로 이사가는 집은 옥상이 있기 때문에 옥상에다가 실컷 풀어놓고 뛰어놀 수 있게 기를 수 있을 것 같아서 생각만 해도 좋네요. 아무튼 다음 주 이사하는 집에서 새롭게 인사하는 걸로 하고, 우린 다음 주 목요일날 뵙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